안녕하십니까. 서울시 노인 교통사고 다발지역 분석 및 안전 개선 방안 시각화 일 조의 발표를 맡게 된 박채희라고 합니다. 저희는 자료조사는 최윤원, 코딩은 박형민, 그리고 발표 자료 준비는 모서윤 님이 해주셨습니다. 저희의 프로젝트 주제는 서울시 노인 교통사고 다발 지역의 분석 및 안전 개선 방안의 시각화인데요. 저희는 서울시 공공 데이터를 분석하여 노인 보행자 교통사고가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공간적 특성을 파악하고 데이터 기반의 교통안전시설 우선순위 지역을 제안하는 데 있습니다. 이런 목표를 세운 이유는 첫 번째로 사회적 중요성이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에서 노인 교통사고는 심각한 사회 안전 문제이며 데이터 분석을 통해 사고 다발 지역과 시간대를 과학적으로 식별하여 실효성 있는 안전 정책의 근거를 마-, 마련하고자 합니다. 이는 한정된 예산을 가장 위험한 곳에 효율적으로 집중시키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술적 완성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 주제는 좌표를 활용한 지도 시각화와 차트 시각화를 사용하는데요. 이를 통해 공공 데이터를 수집, 정제, 분석하고 공간과 통계 데이터를 통합적으로 해석하는 실질적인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역량을 효과적으로 입증할 수 있습니다. 저희 모둠이 제시한 사회적 문제는 고령화 사회가 심화됨에 따라 노인 보행자 교통사고 발생률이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다고 판단을 하였고, 그래서 서울시 내에서 노인 보호구역과 노인 교통사고 다발 지역은 어디이며 노인 교통안전 개선 방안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따라서 저희 연구 문제의 목표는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를 통해 노인 보호구역 분포와 노인 교통사고 다발 지역을 알아보고 지역적 특성을 분석하며 노인 교통안전을 위한 개선 방안을 제안하는 데에 있습니다. 연구 문제에 사용할 데이터를 수집하였는데요. 노인 교통사고 다발 지역과 비교하기 위해서 서울시 내 노인 보호구역 위치와 자치구별 개수가 담겨있는 정보를 수집하였고, 노인 교통사고 다발 지역을 알아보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서울시 내 자치구별 육십오 세 이상 노인 교통사고 사고 건수와 사망자 수, 부상자 수가 담겨있는 정보를 수집하였습니다. 저희의 데이터 분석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서울시 내에서 자치구별로 분류를 하고 데이터의 일관성을 확보하고 최신 경향을 발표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데이터만 활용했으며, 노인 교통사고 다발 지역을 시각적으로 알아보고 분석하기 위해 노인 교통사고 사고 건수, 사망자 수, 부상자 수의 데이터를 활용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이러한 서, 서울시 내 노인보호구역 데이터를 가져와서 상인, 상위 다섯 개의 데이터만 나타내었고, 노인보호구역 위치를 알아보고자 시설명과 위치, 위도, 경도를 표시하였습니다. 이러한 데이터의 정보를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자치구별 개수를 확인하기 위해서 데이터 행 이름을 변경하였고 자치구별 개수, 개수의 합계를 계산하였습니다. 상위 열 곳의 인덱스를 재설정하고 주제에 맞춰 차트의 제목을 설정하고 차트 시각화를 진행하였습니다. 주요 지역 노인 보호구역 개수를 수를 개수에 따라 막대 그래프로 나타내었고, X축은 자치구 위치, Y축은 개수, 막대색은 빨간색, 너비는 영 점 사로 설정하였습니다. 서울시 노인보호구역의 수는 송파구, 서초구, 강남구, 관악구, 강서구 순으로 많았으며 특히 송파구가 압도적으로 많았고 그 외에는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지도 시각화를 위해 숭실대학교를 기준으로 지도를 생성하고 서울시 노인보호구역 위치 데이터를 이용해서 마, 마커를 표시하였습니다. 마커색은 빨간색, 아이콘은 집 모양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또한 서울시 노인보호구역 위치 데이터를 이용해서 마커 클러스터를 표시하였습니다. 노인보호구역 상위 열 개 자치구와 노인교통사고 건수 상위 열 개 자치구를 비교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사 년 서울시 자치구별 노인교통사고 건수 데이터를 가져왔습니다. 이 데이터의 상위 다섯 개의 데이터만 나타내었고 자치구와 사고 건수가 나타납니다. 이런 데이터의 정보를 확인하고 데이터 통계 정보를 요약했습니다. 자치구를 기준으로 데이터를 묶고 자치구별 사고 건수를 합계해서 계산하는 데이터 재설정을 실행하였습니다. 사고 건수가 많은 순서대로 정렬해서 상위 열 개 자치구만 표시했습니다. 이 상위 열 곳의 인덱스를 재설정하고 막대 그래프로 차트 시각화를 진행하였습니다. X축 위치를 영에서 구까지 숫자로 생성을 하고 이는 상위 열 개 자치구를 표현하기 위한 좌표입니다. 서울시 노인교통사고 다발 상위 열 개 자치구 사고 건수를 막대 그래프로 시각화하였습니다. X축은 자치구 위치, Y축은 사고 건수, 막대색은 파란색, 너비는 영 점 사로 설정하였습니다. 서울시 노인교통사고 건수는 강남구, 송파구, 동대문구, 영등포구, 서초구 등 순으로 많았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분석하게 된 결과 결론은 서울시 내 노인 보호구역 수는 송파구, 서초구, 강남구 등 순으로 많았고 노인 교통사고는 강남구, 송파구, 동대문구 등으로 많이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노인 보호구역 수와 노인 교통사고 건수 상위 열 개 구를 비교한 결과 대체로 다, 다른 자치구가 나타났지만 강남구와 소, 송파구의 경우 노인 보호구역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노인 교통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노인 보호구역 수는 송파구를 제외하고 다섯 개 구가 열 개에서 열다섯 개, 그 외의 자치구는 열 개 이하로 노인, 서울시 노인 보호구역 수가 매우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노인 교통사고 건수는 두 개 구는 사백 건을 넘었으며 그 외 상위 여덟 개 구는 약 삼백 건 정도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노인 보호구역만으로는 노인 교통사고를 해결하기 어렵고 노인 교통사고를 해결하기 위한 새로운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는 첫 번째, 노인 교통사고 위험 지역을 선정하고 해당 지역 노인 보행자 신호를 연장하는 방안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횡단보도에 투광등을 설치하는 방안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무단횡단 방지 설, 펜스를 설치하는 방안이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사회적 문제에 대해 고민한 후 데이터를 수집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코딩을 통해 분석해본 점에서 의미 있는 경험이었습니다. 특히 자치구별 노인 교통사고 건수를 시각화한 결과 사고가 특정 지역에 집중되어 있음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었고 노인 보호구역의 분포와 사고 다발 지역이 반드시 일치하지 않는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이를 통해 보호구역 지정만으로는 노인 교통사고를 충분히 예방하기 어렵고 사고 발생 빈도가 높은 지역을 중심으로 한 추가적인 안전 대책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번 과제는 팀 프로젝트로 진행되어서 역할 분담을 통해 효율적으로 수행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협동심을 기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수업 내용을 기반으로 관심 있는 주제에 대해 직접 코딩해 보면서 데이터 분석 및 시각화 능력이 향상되었고 코딩 능력이 향상되는 좋은 경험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데이터 분석을 통해 사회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을 넓힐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